안녕하세요. 영어 교육을 시키면서 가장 첫걸음이 파닉스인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파닉스를 배우면 영어 단어를 잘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파닉스는 영어 단어를 제대로 읽기 위한 방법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파닉스는 예, 문자 교육도 아니고 소리 교육도 아닙니다. 그 증거는 파닉스를 배웠다고 해서 영어 단어를 잘 읽을 수 있는 아이도 별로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파닉스를 배웠다고 해서 영어를 잘 듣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교육도 아니고요. 소리 교육도 아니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어, 파닉스로 배우는 것은 가짜 읽기인데요. 대충이라도 이제 단어를 읽기 위해서 하-, 읽는 거죠. 뭐 그런 거에 만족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요. 하지만 큰 문제는 대충 읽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 겁니다. 읽-, 그 바-, 단어에 대한 발음이 자신이 없기 때문에 머릿속에 각인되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아이들이 영어 단어를 예, 잘 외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 문제들이 점차 커지는 거죠. 확신을 갖고 그 단어를 읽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파닉스로 읽다 보니까 확신을 갖고 읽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 단어에 대한 그 암기가 집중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런, 그런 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이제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진짜 읽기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세이펜이라고요. 세이펜을 보면 바로 어떤 것이 진짜 영어 읽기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세이펜을 보면 이게 펜이라고 치면요. 펜을 치면 만약 그 이런 글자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글자가 있는데 이게 펜, 세이펜이라고 치면 펜을 여기다 딱 갖다 대면 이 펜에서 예, 소리가 나오죠. 스텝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글자가 있고 이 펜이 이 글자를 인지를 한 거죠. 이거 읽은 거죠. 이 글자를 읽어서 여기 안에 소리가 들어있는 걸 갖다가 프로그램이 땅 하고 이렇게 때리면 여기서 여기에 이 글자에 해당하는 음이 나오는 거죠. 스피커를 통해서요. 이 원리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세이펜 안에 음이 이미 내장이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이 글자를 딱 집었을 때 여기서 소리가 나오는 거죠. 예? 이게 진짜 읽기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영어, 영어 단어를 정확하게 그 진짜 읽는다라는 개념은 뭐냐면 그 영어 글자를 내가 봤을 때요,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소리가 있어가지고 그 소리를 눈이 본 문자를, 문자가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그게 땅 하고 때려가지고 내 속에 있던 소리가 내 입을 통해서 딱 나왔을 때, 그때가 진짜 읽기입니다. 잘 아시겠습니까? 파닉스로 해서 아, 이게 S, 이게 무슨 발음, 무슨 발음, 무슨 발음, 이게 무슨 무슨 발음 나고 이게 무슨 발음 나고 무슨 발음, 무슨 발음 나갖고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글자를 딱 보고 내 머릿속에 가서 나의 두뇌에 의해 어떤 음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음을 눈이 보고 이걸 땅 때리면 이 음이 내 입으로 예, 나오는 거죠. 요게 진짜 읽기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진짜 읽기를 하고 싶다면 뭐를 해야 되냐면 듣기를 하셔가지고 내가 그 영어의 음을 많이 들어서 그 개별적인 단어들의 음을 내가 많이 예, 저장을 해놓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읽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파닉스가 그 진짜 읽기도 아니고 그 듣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도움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모든 사람들이 파닉스를 안 하면 안 되는 것처럼 했는데요. 진짜 읽기는 오히려 파닉스가 아니라 듣기를 통해서 그 영어의 소리를 많이 내가 저장할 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파닉, 뭐 이런 소리 들어, 들려, 뭐 말씀을 드려도 나는 파닉스 배운 거 많은 사람들이 하니까 그냥 그거라도 만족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파닉스에 들인 시간에 비해서 그 효과는 정말 미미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아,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파닉스를 배워도 이게 가짜예요. 결국은요. 파닉스를 배워도 결국 가짜인데 그럼 또 하나의 가짜가 있습니다. 발음기호. 자, 이런 격자 안에 들어가서 이 발음기호로 하는 거 있죠. 이걸 이렇게 읽어도 이건 가짜예요. 근데 제가 진짜 권해드리고 싶은 건 학습 영어를 할 때는 가짜로 이렇게 읽어도 상관이 없어요. 비슷하게 읽으면 되니까요. 음을 이렇게 비슷하게 조합을 해서 바, 파닉스 법칙이든 발음기호 법칙이든 이걸 조합을 해서 읽는 것은 학습 영어, 학습을 위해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학습은 말을 내고 막 이렇게 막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학습은요. 예. 그러니까 발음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정확하게 읽으면 돼요. 근데 파닉스는 어디까지나 이거는 대충 읽는 거예요. 파닉스를 가르치는 사람이나 배우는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파닉스를 배우면 영어 단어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까? 라고 딱 물어보면요. 아니 그러면 파닉스 배우면 대충은 다 읽을 수 있죠. 이렇게 대답합니다. 분명히 그래요.
대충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뭐냐면 발음 기호를 배워서 읽으면 그래도 정확하게 읽을 수는 있습니다. 정확성이 발음 기호를 배운 쪽이 훨씬 나아요. 그래서 파닉스보다는 오히려 발음 기호를 같이 가르치시는 게 낫고요. 어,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고 싶으면 이 파닉스나 발음 기호를 배우기 이전에 영어 듣기를 완성을 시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를 말씀드리면 그래요. 예? 어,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고 싶다면 파닉스나 발음 기호를 배워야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영어 듣기를 완성하기 위해서 소리로만 백 퍼센트 소리로만, 문자를 배우면 안 됩니다. 소리로만 영어 듣기를 완성하는 그런 시간들, 예, 많은 시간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런 시간들을 가진 다음에 영어 듣기가 되면 그 다음에 뭘 배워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그 다음에 글자를 익히는 거니까. 그러니까 소리가 완성된 다음에 그 다음에 글자를 익히시라는 겁니다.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고 싶으면요. 그 다음에 학습 영어를 위한다면, 학습 영어를 학교에서 시험 보고 읽고 쓰는 영어를 하고 싶으시다면, 시험을 위한 영어를 하고 싶으시다면 파, 파닉스가 아니라 오히려 발음기호 여기 집중해서 한번 해보세요. 진짜 그렇습니다. 파닉스 너무 시간 낭비인 거고요. 돈 낭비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가서는 영어를 포기하게 만드는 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발음기호는 적어도 발음기호를 가르쳐 놓으면 영어를 포기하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어학원 그래도 많이 했거든요. 예, 저 경험으로 말씀드립니다. 아이들 파닉스 가르쳐갖고 영어 단어 읽을 수 없어요. 이게 대충 읽다 보니까 아이들이 영어 단어를 아예 읽질 않아요. 대충 읽으니까 아예 읽질 않아요. 그래서 단어를 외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포기하게 되죠, 나중에는. 그래서 파닉스보다는 오히려 가르치려면 진짜 예, 발음기호를 가르치세요. 발음기호에 대해서 모르시면 예, 한글 영어 카페 오셔갖고 질문해 주세요. 그러면 상세하게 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는, 진짜 읽기는 예, 뭐라고요? 이 세이펜의 원리를 생각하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진짜 읽기를 하려면 예, 듣기가 돼야 되는 거고요. 이제 오늘은 영어책 읽기 원리, 예, 가짜 읽기와 진짜 읽기, 예, 그거를 어떻게 예, 쉽게 알 수 있는지 세이펜을 가지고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